삼백육십오 일 성경 일독 일월 이십육일 본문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 말씀. 핵심 메시지 요약 및 묵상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사회정의, 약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재산 관련 법규가 계속됩니다. 도둑질한 자는 배상해야 하며 능력이 없으면 자신이 팔립니다. 맡긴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다치게 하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는 정직과 책임의 원리입니다. 특별히 약자 보호 법규가 강조됩니다. 고아와 과부를 해롭게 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시며 네 아내도 과부가 되고 네 자녀도 고아가 될 것이라 명령합니다. 타국인을 압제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에서 나그네였음을 기억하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진정한 신앙은 약자를 돌보는 사회정의로 나타납니다. 예배당에서의 경건과 삶에서의 정의가 분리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안식과 절기, 거룩한 리듬입니다. 거짓 증언을 하지 말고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원수의 잃은 짐승도 돌려주고 원수의 나귀가 짐에 엎드려졌거든 도와주라 명령합니다. 이것은 원수 사랑의 실천입니다. 안식년과 안식일 규례가 주어지고 세 가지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과 구원과 공급하심을 기억하는 거룩한 리듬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인도하시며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언약의 체결, 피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규례를 백성에게 전하니 그들이 한 목소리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할 것이라 응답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말씀에 대한 백성의 순종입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립니다. 피의 절반은 제단에 뿌리고 절반은 백성에게 뿌리며 선포합니다. 언약은 피로 맺어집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세워질 새 언약을 예표합니다. 모세와 아론과 장로들이 산에 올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봅니다. 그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자손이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습니다. 이는 천국 잔치를 예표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교회와 사회의 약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을 돌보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세워진 새 언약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자를 보호하시고 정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도 그들을 돌아보며 주님의 마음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과 절기를 통해 거룩한 영적 리듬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구원과 공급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이 피로 맺어진 관계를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세워진 새 언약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